최적의 면역 상태라고 한다면 일단 뭐 머리도 있고 팔다리도 있고 다 있지만 내 몸에 뭐가 있다는 것을 모르는 게 가장 건강한 상태거든요. 머리가 아파 내 몸에 머리가 있네라고 생각하면 머리에 뭔가 문제가 있는 겁니다. 인지를 하게 되면 이게 혈액순환이 안 되든가 통증이 있거나 어지럽거나 이런 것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최적의 면역 상태라고 하는 것은 내 몸이 있는지도 모르고 그냥 즐겁게 살아가고 움직이고 하면서 어떠한 질병이 오더라도 금방 이길 수 있는 힘이 있어야 가장 최적의 면역 상태라고 하지 않겠습니까? 아토피 치료는 한의학에서 하는 근본적인 치유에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아토피 질환도 원인을 잘 알 수 없는 질환이라고 표현하기도 했고, 예전에는 현재는 자가면역 계통에서 어떤 문제를 일으켜서 피부에 일어나지 않았겠나라고 생각도 했고, 그것이 계속 어떤 습진이나 피부 가려움이나 하얀 가루가 떨어지는 이런 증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이것을 일종의 피부 계통의 그런 질병으로 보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러한 이상 반응을 일으키는 것은 우리 면역 체계와 알러지와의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을 개선하기 위해서 내 몸을 조절하는 자율신경이 정상으로 잘 관리되게 하는 방법이 제일 치료법이 근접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잠을 푹 자게 하는 거라든가, 먹는 것도 발효가 잘 되는 음식, 소화가 잘 되는 음식을 먹게 한다든가, 첨가제라든가 착색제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들어가지 않는 자연 그대로의 식품을 먹게 하는 것이 좋다 생각하고, 또 너무 차거나 너무 뜨거운 음식도 역시 마찬가지로 아토피를 또 일으킬 수 있는 소인이 되기 때문에 그러한 음식을 주의하고 잠을 푹 자게 하고 아토피에 좋은 치료 약제를 복용하거나 또 목욕을 하거나 이렇게 하면 좋다 생각하는데, 아토피 어느 환자에 따라서 사실은 약제는 여러 가지 종류로 나뉠 수 있기 때문에 그걸 한마디로 이게 좋다 이렇게 말하기는 어렵지만, 일상생활에서 기본적으로 몸을 좋아지게 하는 중에서 소화기를 튼튼하게 하는 그런 약들이 있는데, 그런 소화기를 튼튼하게 하는 약들을 베이스로 해서 피부와 관련된 것들을 좀 첨가해서 만드는 한약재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자가면역 질환이라든가 계속 올라오는 것은 잠을 충분히 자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운동도 도움은 되겠지만 딱히 이걸 어떻게 했다 해라 이런 것보다는 실제로는 제일 중요한 것은 자기의 자율적인 리듬을 맞추어 나가는 것이 제일 중요한 것 같고, 그리고 먹는 음식이 자연스럽게 발효가 돼서 대변으로 나갈 수 있는 그런 자연스러운 음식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사십 년가량을 병을 치료하는 것을 고민하고 살았는데요. 지금 이제 오랫동안 고민을 하다 보니까 가장 핵심적으로 말한다면 우리 인체는 물과 기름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이 우리 인체이기 때문에 그 물과 기름으로 구성된 세포가 필요로 하는 재료를 혈액을 통해서 전달하게 되는 거니까, 물과 기름과 피의 관계를 잘 만들어서 세포가 건강하게 해주는 것이 우리 인체가 건강하게 되는, 또 질병을 치료하는 지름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연구하고 있는 동의보감 항노화 연구소에서는 질병이 가장 많이 오는 시기가 오십 대 이후에서 시작하기 때문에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를 넘어가면서 우리 인체가 필요한 준비를 백 세 건강하기 위해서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를 어떻게 몸을 관리하고 연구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연구를 해서 가장 그때 많이 올 수 있는 당뇨병이라든가 심장병, 그리고 관절, 뼈, 암, 대장과 관련된 여러 가지 질병들에 대해서 연구하고 있습니다. 지금 수명이 길어지면서 이 고령화 사회가 되었고, 고령화 사회에서는 많은 의료가 필요로 하고 있는데, 그 의료에서 금방 수술해서 병을 치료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인체가 내과적인 문제를 잘 다루어서 또 질병을 치료해야 되는 내과 질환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많다고 봅니다. 그래서 한의학은 내과적 질환, 다시 말해서 당뇨병, 심장병, 고혈압, 암, 변비, 설사, 또 피로 등등의 수술하지 않고 치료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영역에서 한의학은 꼭 필요한 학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전에는 밥만 먹고 산다 했지만 수명이 길어지다 보면 우리 인체가 필요로 하는 것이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밥만 먹고 살아서는 좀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 몸에 필요한 것이 뭐가 있을까를 좀 같이 고민하고 공부도 해서 전문가인 한의사들과 함께 노후를 준비하고 또 다가올 이 고령화 시대에 내가 좀 더 건강하고 활기차게 살 수 있는 것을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강의가 유익하시다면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